여행. 여름에 친구들이랑 바닷가 펜션 놀러 갔음. 낮에는 바다에서 놀고 밤에 고기 구워 먹고 술 마시다가 새벽 2시쯤 친구들은 다들 잠들었음. 나는 눈 감고 있었는데 갑자기 바깥 문 쪽에서 발소리가 들림. 그날 펜션에는 우리 외에 다른 투숙객이 없었는데 난 혹시 사장님인가 싶어서 그냥 자는 척을 했음. 그런데 발소리가 점점 가까워지더니 진짜로 문 열리는 소리가 남. 살짝 눈 떴는데 문틈 사이로 들어온 게 사람이긴 한데 뭔가 기괴했음. 긴 머리에 피부는 시퍼렇게 부어오른 듯 했고 옷에서는 물이 계속 뚝뚝뚝뚝 떨어져서 바닥에 고임. 근데 더 소름 돋은 건 그 사람 형태를 한 그 뭔가가 친구들 하나하나 얼굴을 내려다보면서 고개를 갸웃거림. 나는 숨 참고 버티고 있었는데 갑자기 그 존재가 내 침대 쪽으로 와서 고개를 숙임. 얼굴은 여전히 보이지 않았는데 귓가에 낮게 중얼거리는 소리가 들렸음. 살아있네. 아, 개소름 돋는다. 순간 눈 감은 채로 몸이 얼어붙어서 꼼짝도 못했음. 한참 뒤에 발소리가 다시 멀어지고 사라졌는데 그때까지 식은땀이 온몸을 적심. 아침 돼서 주인한테 말했더니 이 집 원래 살던 사람이 몇 년 전 바다에 빠져 죽은 뒤로 손님들이 물에 젖은 발자국을 본다고 했음. 와, 대박이다. 그럼 파랗게 부어 올랐다는 거는 물에 빠져 죽어서 몸이 물에 불은 건가? 와, 이거 너무 무섭다. 너무 소름 돋는다.